너희 애미 애비가 어? 존나 너희 낳고 존나 미역 존나 다 처먹었겠다 병신들아. 어? 씨발 것들아. 개새끼들 뭐가 다 그거 걸려서 씨 존만한 새끼들이. 선미야 좀 찍어 보라고. 있어 없어 빨리 말해. 아 씨발 너 기분 족같으니까 빨리 말하라고. 너 있어 없어?
아공이님이 상근님.
선미야.
하, 박선미님이 하랑 연언니 또 PC방인가 보네요.
선미야 점만 찍어. 말하지 말고 점만 찍어.
커지는 하트 하랑 커지는 하트님이 소리 지르지마.
아 씨발 씨발.
커지는 하트 하랑 커지는 하트님이 김파주 시청자들도 사람이다.
야 너 그냥 가.
사랑 겨드랑이 패티시양님이 블랙이 벼스인 줄 아네.
야, 이 개새끼야, 너 블랙이야, 씨발놈아, 말 족같아, 이 개새끼야. 막말하지 마, 이 씨새, 아유, 야. 야, 아가리가 아프다, 아가리 아파, 씨발놈아. 아유. 야, 너 꺼져, 그냥. 병신아. 아유, 씨발. 야, 잘 가. 어, 블랙했어. 병신아. 꺼지라고, 이 씨발놈아, 시향이지, 지랄이지, 개새끼야.
하, 박선미님이 다크야 멍멍이 이제 집에 좀 가라 해라.
야, 너도 가, 개 씨발, 저런 짱나니까. 너도 씨발, 똑바로 이 새끼야, 어? 똑같은 거, 씨발. 야, 꺼져, 그냥. 다 그렇지, 다 꺼지라고, 이 씨것들아. 똑같으니까. 씨발, 장난 아니야, 너희들? 아, 씨발, 존나 열받게 만드네. 야, 야, 이 씨발놈들아, 야. 말 똑바로 해, 이 존만한 새끼들아. 이 족같은 애가 다 죽여버릴 거야, 이 존만한 새끼들이 진짜, 씨발놈들이. 야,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병신같이 보이냐? 어? 병신 새끼들 다 죽여버릴 거면 진짜, 씨발놈들이.
커지는 하트 하랑 커지는 하트님이 허.
야, 이 씨발놈들아, 야. 사람이 씨발, 가만히 있으면 병신같이 보이냐, 지금? 병신같은 새끼들 진짜 다 죽여버릴 거면 진짜 족같이 보여. 야, 야, 이 씨발놈들, 야.
커지는 하트 하랑 커지는 하트님이 파지아워워.
야, 이 병신들아, 야. 내 방송이고, 내가, 내 방 내가 하고 있는데, 씨발 것들아. 이 씨발년들아, 이 미친 새끼들아, 야. 나한테만 지랄지랄, 이렇게 병신 같은 년들아, 어? 야, 이 씨발년들아.
커지는 하트 하랑 커지는 하트님이 화내지 말자.
꺼져, 그냥. 어? 제발, 씨발놈들아. 나한테 던지지 말고, 개새끼들아, 좀, 제발 좀. 연이고, 씨발놈들이고, 야.
왕왕왕왕님이 아들이 있겠냐?
꺼져, 씨, 개, 존만한 것들아.
하 커지는 하트 땡아 커지는 하트님이 와서 묻고 있냐?
씨발 새끼들.
왕왕왕왕님이 결혼도 못하고 저 인생. 커지는 하트 하랑 커지는 하트님이 욕하지 마라.
야, 이 개새끼야. 꺼지라고, 씨발놈아! 개새끼야. 꺼져, 그냥. 이 씹새끼야, 니가 뭔데, 씨발놈아, 나한테 말하고 지랄해, 개새끼야.
커지는 하트 하랑 커지는 하트님이 김파주 워워.
존만한 새끼야, 씨발놈이. 야.
왕왕왕왕님이 상근아.
말 조심해라, 개새끼야, 너. 존만한 새끼야.
왕왕왕왕님이 왜 그러고 사냐?
야, 이 씨발놈아, 너 왜 이러고 사냐, 개새끼야? 어? 존만한 새끼야. 씨발 새끼가.
왕왕왕왕.
야, 째든지 찌든지 씨발놈아, 너 천장에 개새끼야. 야, 이 씨발놈아. 내려, 개, 존만한 새끼야. 근데 어디서 너, 아, 내려라. 어?
하 커지는 하트 땡아 커지는 하트님이 누구더러 이래라 저래라야.
너희나 똑바로 해, 이 씨발 것들아. 어? 존만한 것들아. 나한테 지랄지랄, 이 씨발 것들아. 어? 조용히 방송하고, 씨발놈들아. 야, 연인, 너, 연인 어딨어, 이 씨발 것들아.
하 커지는 하트 땡아 커지는 하트님이 알지도 못하면 말을 하지 마라.
어? 왜 나한테 지랄지랄, 이 병신들아. 어? 너희들 똑바로 살아, 이 병신들아.
하 커지는 하트 땡아 커지는 하트님이 들어와서 울.
어? 이 병신같은 새끼들아, 이 씨발 것들아. 야, 족같으면 씨발놈 것들아. 춘에 내려와, 개 잡아, 잡아, 이 씨발놈들아, 그냥. 어? 존나 새끼다, 어? 천장에 쳐보고 있지 말고, 이 병신들아. 이 병신, 야, 이 병신을.
페이지님이 금촌지구대 경관인데요. 조용히 안 하면 출동합니다. 김상근 씨 집 들어가세요.
와, 개새끼 하면, 와. 와, 야, 5분 내로 와라. 5분 내로 와, 그러면. 병신아, 지랄하고 있어, 씨발놈아, 내려보냈어? 미친 새끼들, 지랄 깝치고 있네, 씹새끼들. 와! 오면 되잖아. 병신아. 너 5분 내로 안 하면 내가 쫓아간다. 어? 산다. 5분 내로 와라. 빨리! 개새끼들아, 못 처먹냐?
밍밍님이 로터리가 하나냐고.
M 씨발라마 로터리 오라고 개새끼야. 어?
페이지님이 옆 세븐일레븐이 무슨 점인가요? 출동하겠습니다.
병신들 지랄하고 자빠하는 씨발 새끼들 진짜.
밍밍님이 어디냐고.
야, 이 개새끼야, 로터리 오라고 몇 번을 말해, 이 씨발놈아.
하, 박선민님이 다크 안녕.
야, 선미야, 너 조용해. 선미야. 야, 이 병신들아.
훈이님이 오늘 욕방이냐? 키읔.
야, 이 병신들아. 오라고, 이 씨발놈들아. 어? 병신들아, 쫄았냐? 물어보고, 차 물어보고 지랄하지라, 이 씨발 것들아.
아미노카츠 님이 금촌이냐고.
아이, 병신들, 씨발, 노면 뭐 말도 못할.